반갑습니다.
네.
네. 하루 종일 일하시고 점심 식사하고 참 쉬었으면 좋을 시간에 이렇게 법회에 나와서 또 설교 말씀 듣는다고 힘들죠?
아니요.
아니에요?
네.
다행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네, 설교 제목은 내 눈에 예쁜 건 남의 눈에도 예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교당에서 화분을 여러 개 이렇게 기르다 보면은 이게 꽃이 안 피다가 꽃이 잘 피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꽃이 잘 피어서 야, 참 꽃이 이쁘다 그러고 그 다음날 보면 그 꽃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교당 앞에 꽃을 이렇게 쭉 내놓고 키우다 보니까 지나가다가 보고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건 다른 사람도 이쁘게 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내가 좋은 거는 다른 사람도 좋아 보이고 내가 싫은 거는 다른 사람도 싫어 보이는, 대개 거의 비슷비슷하다 이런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예쁜 것들은 보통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죠. 그래서 이제 티비에 보면 비긴 어게인 잘 보십니까? 그 우리나라 가수들이 외국에 나가가지고 예, 노래도 하고 예, 공연도 하고 그러는데 예, 그걸 보면은 말이 틀리잖아요. 그리고 문화도 틀리고, 근데 그 외국 사람들이 그 음악에 다 감상에 젖고 또 어떨 때는 눈물도 흘리고 또 어깨춤도 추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야, 우리가 그 느끼는 것은 꼭 말로, 문화로 이런 것들이 꼭 같지 않아도 아름다운 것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내 눈에 예쁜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좋다고 생각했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다른 사람이 꼭 좋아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반대로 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다른 사람도 싫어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근데 각각의 인연, 그리고 각각의 익힌 바, 그리고 자기가 배운 바, 그리고 자기의 습성 이런 거에 따라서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달라질 수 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는 데에는 각각 배우고 익힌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특성이 다 달라요. 그래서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다 달라요. 그, 그 많은 것 중에서 어떻게 하면 그것을 잘 맞추고 살 것이냐 한 걸 오늘 봉독하신 교단품 사장의 대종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오랫동안 자기가 익혀온 견문이 다른 사람과 다를 수가 있고, 또는 의견, 자기가 이것이 옳다 하고 세워놓은 의견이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선천적으로 자기가 배워온 습성, 익혀온 습성 이런 것들이 서로 달라서 상대하면 자기 것이 맞다고 내 것이 좋다고 이렇게 우기다 보면은 촉이 생기고 분란이 되고 서로 상대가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 이런 겁니다. 냇가에 가면은 냇물, 시냇물 소리가 나잖아요. 절절절절 시냇물 소리가 나요. 왜 소리가 날까요? 예. 그런 생각 안 해보셨죠? 냇가에 가면 시냇물이 절절절절 소리가 나는 것은 돌이 높고 낮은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다 평평해서 반듯하면 소리가 안 나니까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잔잔할 거예요. 근데 돌이 높았다 낮았다 높았다 낮았다 이러기 때문에 이게 소리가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서로 다른 특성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 아름다운 소리가 되는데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싸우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내가 높은 곳에 있고 싶다 하는 생각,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생각. 그러니까 내가 높은 곳에 있으려고 할 때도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인정은, 인정도 못 받고 참 나는 존재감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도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 높고 낮은 서로 특성이 다 다른데 어떻게 하면 이게 아름다운 소리가 날 것이냐. 내가 보는 것을 저 사람도 똑같이 아름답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상대적인 서로의 입장 차이가 나면은 좋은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부딪히는 소리가 난다. 그걸 촉이 된다 그래요. 서로 날카롭게 세워가지고 서로 부딪히면 그 창과 창이 부딪히는 그런 쇳소리가 나듯이 그렇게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각자 알고 있는 것과 맞다고 세운 법 이런 것에 고착되면 다 같이 예쁜 것을 못 봐요. 같은 직장에서는 같은 길을 가고 같은 목표를 세우고 같이 행복해져야 돼요. 그런데 자기, 자기의 특성만 바라보고 자기의 특성만 이해해달라고 그러면 그 결국에는 그 조직을 이렇게 나누는, 그 소리, 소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눈에 예쁜 것도 다른 사람도 같이 예쁘게 바라볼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 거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좋은 것을 서로 공감할 수 있어야 한다. 내가 좋으면 다른 사람도 좋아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른 사람도 좋아할 수 있도록 하려면 서로 공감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화가가 하루는 자기의 참 멋진 작품을 거리에다 내놓고 이렇게 붙여놓고 포스트잇을 붙이라고. 여기는 이 그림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동그라미에다가 스티커를 붙이세요. 그 이 그림이 멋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게 X에다가 스티커를 붙이세요. 그리고 다음날 가봤더니 동그라미하고 X에 스티커가 막, 막 어지럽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그 다음날 다시 그림을 놓고 이 그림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서로 같이 공유하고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나중에 가봤더니 그 그림 앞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그 그림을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참 그림이 멋진 그림이다. 이걸 어떻게 멋지게 보냐? 이건 색채가 아름답고 또 뭐 그, 뭐 그림이 멋있고 뭐 이렇게 서로 막 의견을 그 모습을 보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 같은 의견이 나오고 같은 공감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두 개를 나눠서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이렇게 나눠놓고 나면 나눠지기가 마련이에요. 그래서 다 보는 것이 다르고 익힌 것이 다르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나눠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특성을 나눠놓고 생각하면 하나 되기가 어려워. 그래서 같은 것을 같이 느끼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감을 할 수 있으면 더 좋다. 아름답게 보는 것은 같을 수 있지만 같은 매력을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똑같은 아름다운 걸 보고도 내가 그것을 안 만큼 내가 느끼고 좋아할 수 있어요. 내가 그에 대해서 모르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아니까 나는 잘났다, 나는 모르니까 나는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가 먼저 경험해 본 사람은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에게 이것은 이렇고 이래서 이게 더 멋진 거야, 소중한 거야, 이렇게 얘기해주고 그걸 서로 의견을 나누고 공감할 수 있으면 그걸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아, 그거 그래서 그렇게 소중하구나, 그래서 그 작품이 멋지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은 내가 먼저 알았지만 내가 그 사람에게 그것을 잘 설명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내가 그 정보와 지식을 나누면 같이 아름다운 것을 볼 수 있어요. 나 혼자만 좋은 걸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봐야 돼요. 근데 이 사람 같이 의견을 나누고 좋아하면서 아, 이 그림 이렇게 좋지, 이거, 이건 이렇게 좋지, 이렇게 하면 서로 그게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이 맞아가지고 서로 그게 더 상승 효과가 나요. 그래가지고 그 작품을 보는 맛이 나거든요. 근데 혼자만 그걸 보고 있으면 자기가 하, 이거 좋긴 좋은데 누구하고 의견을 나누고 싶고 좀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데 할 사람이 없어. 그러면 그냥 거기에서 더 나가지 못하고 멈춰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것을 같이, 내가 좋은 것을 다른 사람도 좋게 볼 수 있으려면 공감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 둘째는 좋은 것을 나만 소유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근데 좋은 것을 나만 소유하려고 그러면 그 나만 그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것만, 내 것만. 근데 이게 선진국이 되고 나라가 이제 잘 살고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지면 자기가 가진 것을 내놓기 시작한대요. 그러니까 선진국으로 갈수록 기부 문화도 훨씬 더 발달한다. 더 많은 사람들이 훨씬 다른 사람들에게 기부를 많이 한다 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나만 소유하려고 하면 안 돼. 이건 이쁘니까 내가 가져야지. 이건 맛있으니까 나만 먹어야지. 이렇게 나만 나만 생각하는 것에서는 다른 사람과 함께 그 좋은 것을 볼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분별의 마음으로 상대하게 되면 욕심이 생기고 맑은 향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저 사람이 잘나고 똑똑한지는 알겠는데 가까이 가기 싫은 마음이 나는 건 뭐냐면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만, 저 사람은 자기만 잘나고 자기만 똑똑한 줄 알더라. 그럼 물론 능력이 있고 다 일도 잘하고 그러는데 왠지 가까이 가기 싫어. 그러면 그것은 그 사람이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으로 살기, 산다고 하는 것이 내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하고는 가까이 하기 싫어. 공감도 안 되고 의견을 나누지도 못하고 좋은 것을 같이 공유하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만 좋은 것을 먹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자기는 어떻게 돼요? 자기는 빠지게 돼요. 같이 좋은 거를 먹자고 했던 사람은 다른 조, 뭐, 다른 사람이 좋은 거 먹을 때 어떻게? 나도 같이 가서 먹게 되네. 이걸 이제 서로 자기가 좋은 것을 나, 나 혼자 가지면 많이 가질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나누어야 더 많은 것, 더 다양한 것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서울에 근무할 때, 예, 정, 그때 이제 정화조 이렇게 퍼요. 정화조 이렇게 풀면, 예, 그 아저씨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또 혹, 갑자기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가서 여러 군데에 이렇게 정화조 어, 푸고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 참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이렇게 말을 걸고 그냥 여기저기 많은 집을 다녀도 정화조 냄새는 다 똑같죠? <laughs> 이렇게 물었더니 아니요. 잘 사는 집 냄새가 더 심해요. 왜 그런데요? 좋은 걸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고기, 좋은 고기, 좋은 음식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은 것이 그 부패하고 썩는 냄새가 훨씬 더 많이 난다. 그러니까 고기 안 먹고 야채 같은 거 먹는 데는 그 썩는 냄새가 많이 안 나요. 그리고 고기를 많이 먹고 좋은 걸 많이 먹고 이러면 더 냄새가 난다. 그것은 제가 이걸 들으면서 그래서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나 혼자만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나한테 무슨 냄새가 나겠어요? 향기로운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나. 그런데 이것을 다른 사람과 다 나누어. 나누고, 나누면은 그 나눔으로 인해서 그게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향기로운 냄새가 나고 그 사람하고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혼자만 가지려고 하는 사람은 좋은 것을 같이 볼 수 없고 좋은 것을 같이 나눌 수 없는 그런 마음이다. 내가 예쁜 것이 다른 사람도 예뻐 보이는 것처럼 내가 배고프면 다른 사람도 배고픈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갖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다른 사람도 갖고 싶겠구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른 사람도 하고 싶겠구나. 이런 마음이 있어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 양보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또 나눌 수도 있고 이래야 서로 같은 것을 좋은 것을 볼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은 생각지도 않고 무조건 내 앞에다가 좋은 거, 예? 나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냥 우리가 그 섭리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일체 모든 것이 다 하나라고 그래요. 우주 만유가 다 한 포태라고 그러잖아요. 한 포태인데 그러면 이제 포수가 기러기에 총을 쏴요. 그러면 한 포태라고 그러면 총을 맞은 기러기의 느낌하고 똑같이 느껴서 나도 아파야 되잖아요. 근데 안 아프거든요. 왜 안 아플까요? 원래는 하나예요. 한 포태의 하나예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것을 보면은 같이 마음 아파하는 것이 모든 사람이 공통적인 마음이에요. 그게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데 기러기를 총으로 쏘면 그 기러기가 총을 맞고 떨어지는 걸 보면 자기가 좋아해. 마음 아파하는 게 아니야. 왜 그러냐면 분별과 욕심으로 들어차 있으면 하나가 되질 못해요. 내가 저것을 가져야 되겠다. 내가 저걸 죽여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한 행동에 대해서는 공감이 안 돼요. 그 안타까운 마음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 마음속에 본래의 안타깝고 다른 사람을 참 불쌍하게 여기는, 애민히 여기는 마음이 나고 그 아픔을 함께 할 수 있으려면 분별과 욕심을 없애서 하나가 돼야 돼요. 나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셋째는 내가 좋다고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면 안 돼요. 내가 좋다고, 아, 이거 좋지, 멋있지? 왜 너는 대답을 안 해?
내가 좋으면 너도 좋아해야지. 이게 잘못된. 그러니까 이제 부모가 자녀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옷집에 가가지고 야 이거 이쁘다 너 입어. 나 싫다고. 아니 왜 이렇게 좋은 옷을 안 입으려고 그래. 엄마 말 들어. 왜 엄마가 이쁘면 너도 이뻐야 되는데 안 이쁜 거거든. 왜 그래요? 내가 좋은 거를 그게 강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다르잖아요. 그래서 대종경의 실시품 이 장에 보면은 대종사님께서 실상사에 갔더니 노승 두 사람이 이제 막 참선을 배우기 시작한 상좌에게 막 꾸짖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참선을 열심히 안 하냐. 아무리 혼내고 열심히 하라고 해도 잘 안 해. 그러니까 너 같은 애는 천불이 출세해도 부지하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그 얘기를 들으시고는 참 그 상좌에게 참선을 가르치려고 하는 마음은 참 알겠으나 그 참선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노승들이요. 아니 왜 우리는 이렇게 정말 지극정성으로 참선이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참 참선을 하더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왜 우리 때문에 참선을 못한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원하지 않는 것을 권하면 오히려 반발이 생긴다. 저 사람은 지금 막 들어와가지고 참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알지 못해. 근데 그것을 좋다고 막 하라고만 하면 제대로 하겠냐고. 저 산에 바위에 금이 들었다고 가서 저 금을 가서 캐오시오 그러면 그걸 믿고 가서 금 캐오겠어요? 그러지 못하죠. 그 금이 있다고 알려주려면 내가 가서 금을 캐고 그 금을 유용하게 쓰면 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거기 가서 바위를 캐니까 그 속에 금이 들었더라. 나도 가서 해야지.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이 정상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원하지 않는 것을 억지로 강요해서는 좋은 것을 같이 보기가 어려워요. 내가 그것이 좋다고 생각했으면 그 좋은 것을 충분히 내가 그것을 다른 사람도 좋아할 수 있도록 그런 때를 기다리고 또 준비하고 그런 것들을 여유 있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해요. 같은 것을 좋아해서 하나가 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서로 다른 것이 조화를 이루어서 하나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꼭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같아야지 하나로 만나는 게 아니에요. 서로 다르기 때문에 하나가 되기도 한다 이게요. 근데 우리는 서로 좋아하는 것이 같아야 그 사람하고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해서 짜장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짜장면 좋아하니까 너는 나하고 친해. 짬뽕 좋아하는 사람 너는 내가 좋아하는 걸 안 좋아하니까 너는 나하고 안 친해. 이렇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짜장면을 좋아하지만 짬뽕을 먹고 싶은 마음도 있잖아요.
그러면 짬뽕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가면 짜장면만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짬뽕을 얻어먹을 수 있는 기회도 있잖아. 근데 그것을 하나를 포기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도 볼 수 있지만 다르게도 볼 수 있어서 조화를 이룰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지혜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평생 포도 농사를 짓던 농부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게 됐어요. 근데 정말 그 포도 농사를 잘 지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근데 자녀들은 정말 돈을 많이 번 농부에게 그냥 받아서 쓰기만 하지 부지런하게 자기가 그 대를 이어서 농사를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자녀들에게 그것을 물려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두 자녀를, 아들을 불러다가 놓고, 야, 내가 평생 모은 돈을 금으로 바꿔, 바꿔가지고 저 포도밭에다가 잘 숨겨놨어. 내가 혹시 죽거든 너희들은 그거를 잘 찾아서 써라. 이렇게 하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아들은 대체 아버지가 이 넓은 포도밭 어디다가 금을 숨겨놓은 거야. 이래가지고 그 금을 찾기 위해서 포도밭을 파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도 파고 저기도 파고 그러다 보니까 포도밭이 잘 파져. 그래서 이제 풀도 안 나고 포도가 잘 자라서 이제 또 풍년이 돼서 수확을 잘해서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두 아들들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아버지가 포도밭에 감춰놓은 것은 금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부지런함을 배우도록 하신 거구나. 이것이 이 삶의 지혜고. 그러니까 자기가 가졌다고 내가 알았다고 그 사람에게 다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볼 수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똑같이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 방법을 내가 볼 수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른 사람도 좋아할 수 있게 하려면 이렇게 자기의 삶의 지혜를 발휘해서 좋은 것은 서로 공감도 해야 되고 또 좋은 것은 서로 나눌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무조건 강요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그것을 배우고 익힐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고 또 여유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것은 다른 사람도 똑같이 좋아하고 내가 예뻐 보이는 건 다른 사람도 예쁘게 볼 수 있어서 이 세상 아름다운 이 세상을 모두가 다 같이 아름다운 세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